여러분, 요즘 대한민국을 보면요, 불안이라는 말하고 불신이라는 말이 예, 지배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불안한 것은요, 경기가 너무 불안해요. 이게 정부는 좋아진다 좋아진다 하는데 실제 바닥 경제는 보니까 지표를 보더라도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거든요. 수출기업은 진짜 좋아진다고 하는데 자영업자는 진짜 어렵다 하고 영세 자영업자는 더 어렵다고 합니다. 그러니 경기가 불안해도 너무 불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다 불신, 정부를 믿지 않는 거예요. 정부가 계속 불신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에요. 이랬다 저랬다 바꾸고요. 표심에 따라서 예, 정부 정책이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대표적으로 과천 같은 경우 있잖아요. 여기에다 사천 가구 짓는다고 했잖아요. 여론이 덜 거르니까 심지어 과천시장에 대한 주민소환 투표가 된다고 하니까 이거 취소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사천 가구를 공급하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부 정책이 이래요. 이러니까 믿지 못하는 거예요. 게다가 나라 살림을 제대로 살았느냐? 그렇지 못하죠. 나라는 부채만 쌓여가고 있고요. 예. 기금은 기금대로, 보험은 보험대로 다 바닥을 드러내고 있으니 도대체 정부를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산가들은요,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하면 내가 내 자산을 지킬 수 있을까? 다들 고민하고 또 고민을 합니다. 그 와중에 말입니다. 그 와중에 여러분, 이 오만 원권, 오만 원권이 사라지고 있어요. 오만 원권이 안 나타나요. 이게 세금을 언제 얼마나 때릴지 모르는 세금 폭탄에다가 예, 경기까지 불안해지고 정부 정책에 불신까지 생기니까 오만 원권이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왜? 왜 사라질까요? 이게 불안하기 때문에, 불신이 커졌기 때문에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나 사라졌을까? 굉장히 많이 사라졌습니다. 굉장히 많이. 아마 역대 저치입니다. 오만 원권 환수율이 말입니다. 지금 오만 원권 환수율이 이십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십 점 사 퍼센트. 예. 이게 올 일 분기에, 올 일 분기인데, 원래 일 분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육조 삼천이백삼십팔억 원을 발행을 했어요. 오만 원권이. 그런데 회수율 돌아온 것은요, 일조 이천구백이십육억 원입니다. 이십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오만 원짜리 열 장을 유통하니까 두 장만 돌아온 셈입니다. 두 장만. 오만 원권이 처음 발행된 게 이천구 년 유월이거든요. 그런데 그때 이후로 올해 일 분기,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가 가장 적게 돌아왔습니다. 이 말은, 이 말은 여러분, 돈이 어딘가에 잠긴다는 거예요. 어디에 잠길까요? 장롱 속에, 집에 있는 금고 속에, 여기다가 오만 원권이 쭉 들어간다는 거예요. 오만 원권들이. 이제는, 이제는 굳이 저축을 안 한다는 겁니다. 저축해봤자, 예, 이게 세금만 엄청나게 맞고 이자는 적으니까 차라리 이럴 바에야, 이럴 바에야, 예, 내 금고에 집어넣지, 내 장롱 속에 집어넣지, 이런 사람들이 워낙 커졌다는 겁니다. 한국은행이 분석할 때는 일반적으로 자영업자들이 폭망했기 때문에 오만 원권이 안 돌아온다, 이렇게도 분석을 하거든요. 뭐 얼추 맞는 말이기는 해요. 얼추 맞는 말이기는. 왜냐하면 실제 지표로도 보면요, 이게 음식이나 숙박업종에서 이게 돌아오는 비중, 돌아오는 비중이 굉장히 컸거든요. 실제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음식 숙박에서 오만 원권이 차지하는 비중이, 예, 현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 제조업이나 건설업하고는 굉장히 다릅니다. 제조업은 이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건설업은 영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거기에 비하면 음식이나 숙박은 십팔 점 육 퍼센트니까 굉장히 높은 현금 비중이죠. 그 현금 속에는요, 오만 원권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장사가 안 되니까, 숙박도 안 되고 음식당도 안 되니까 그만큼 회수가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도 맞다고, 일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그러나 이거보다는요, 쉽게 말하면 쟁여두려는 그 보관 수요, 이게 굉장히 크지 않은가, 이렇게 지금 시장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자산가들이 골드바를 삽니다. 엄청난 골드바를 사서 예, 장롱 속에 자기 집금고에 집어넣습니다. 그런 것처럼 오만 원권도 지금 사서, 예, 그리고 정부가 천만 원 이상 이게 만약에 찾게 되면 문제가 있잖아요. 신고가 되잖아요. 예, 천만 원 이상 찾으면, 이게 아마 천만 원 이상 찾으면요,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하는 보고 대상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쪼개서 천만 원이 안 되게끔, 이것도 날, 뭐 며칠까지 이렇게 지속적으로 빼면 안 됩니다. 은행도 한 곳에서 빼면 안 되고 여러 예, 에이티엠기에 가서 돈을 빼면서 그것을 빼다가 집에다가 넣어놓는다는 거예요. 집에다가. 그만큼 오만 원권이 유용하다는 겁니다. 유용하다. 교환수단이 아니라, 교환수단이 아니라 이제는 가치 저장, 저장 수단으로, 쉽게 말하면 저축이죠. 가치 저장 수단으로 굉장히 예, 요긴하다. 이렇게 지금 자산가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사실 경제가 불확실성이 커지고 경기가 나빠지면 비상용 자금으로 오만 원권을 찾는 수요 굉장히 늘거든요. 골드바를 찾는다든가 오만 원권을 찾는다든가 이런 거 굉장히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 많은 사람들이 돈을 찾아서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그 돈을 가지고 본인도 쓰지만 본인도 아이들, 아이들 생활비 대주면서 네 월급은 저축해라 이렇게 하는, 하는 돈으로 쓰고요. 아이들 시집장가, 시집장가 보내면서 헌수품으로 주는 거예요. 헌수품으로. 오히려 그게 세금 안 내고 나으니까. 세금이 완전히 엄청나잖아요. 세금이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세금도 절약하고, 예, 현금만 생기면 모은다. 장롱 속에 모으든가 개인 금고에 모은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시대가 바뀌었어요. 그만큼 많은 자산가들이 이제 현금을 쌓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사실 외국에는 이런 일이 흔했거든요. 외국에는 이런 일이 진짜 흔했습니다. 예, 유로존 같은 경우도 보면 백 유로짜리 잘 안 돌아오거든요. 미국도 마찬가지에 백 달러짜리 회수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이들도 마찬가지로 고액 자산가들은 금고에다가 뭐 현금을 엄청 쌓아두잖아요.
예. 여러분들도 영화에서도 가끔 보잖아요. 그런 일을. 그런 일들이 지금 한국에서도 벌어진다는 겁니다. 그만큼 자산가들은 여윳돈이 생길 때마다 여윳돈이 생길 때마다 은행에서 돈을 인출해서 금고에다가 혹은 장롱에다가 보관을 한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사실 여러분, 여러분도 아시지만 오만 원권은요 꼬리표가 없어요. 십만 원권은 꼬리표가 있다고 이야기하지만요. 아, 십만 원 수표는 꼬리표가 있지만 오만 원권은 꼬리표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산 은닉 수단으로도 사실 사용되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그만큼요, 오만 원권에 대한 현금 수요는 굉장히 커졌다는 거예요. 실제로 말입니다. 실제로 금고 팔리는 거 보면 아, 이게 맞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예. 실제 금고 말입니다. 신세계나 혹은 현대백화점에 보면요, 가정용 금고 판매 매출액이 일 년 전보다가 오십오 퍼센트가량 뛰었습니다. 오십오 퍼센트가량. 이 말은 여러분 결국 금고가 잘 팔리고, 그죠? 거기에다가 금을 갖다 집어넣든가 채권을 갖다 집어넣든가, 그렇지 않으면 오만 원권 현찰을 갖다 집어넣는다. 예, 이런 결론이 생기는 겁니다. 옛날에는 진짜 많은 자산가들만 오만 원권 현금을, 현찰을 모았다고 하지만 지금은, 지금은요, 집 한 채 가지고 있는 서울, 서울 사람만 하더라도 이게 워낙 세금이 비싸니까요. 세금 폭탄 수준이니까, 예, 이제는 현금이 생길 때마다 오만 원권을 보관한다. 어디에다가? 내 집 금고에, 아니면 내 장롱에다 보관한다. 이런 어떤 유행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이제 흐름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예, 그런 게 생겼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요, 우리 경제에 대한 불안감은 점점 커지고요. 문재인 정부에 대한 불신감도 굉장히 높아진다는 의미입니다. 세금은 세금대로 너무 커지니까 말입니다. 저야 돈이 그렇게 뭐 많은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아직 그럴 여력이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여러분 중에는 많은 분들이 예, 현금을 여윳돈이 생길 때마다 은행에서 찾아서 집에다가 보관하는 분 많이 계시다고 합니다. 아마 계실 겁니다. 그만큼 시대가 변했어요. 옛날처럼 정기적금 넣고 예금 넣어서 이자를 받는 시대가 아니라는 뜻입니다.